특별히 이 시편 26편이 그 제목을 붙이자면 다윗의 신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은 자신의 무죄를 변호하고 또 자신을 악인들과 같은 운명에 처하지 않도록 아주 간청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제 우리가 나누던 것처럼 1절에 다윗은 완전함 가운데 행하였다. 완전함. 이 말은 그가 하나님처럼 무죄하거나 또 완벽함을 가리키는 것은 아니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그 말씀을 지키는 데 있어서 아주 성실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선을 다했다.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것을 했다는 것이죠. 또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내가 진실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어떻게 우리가 사람이 완벽할 수 있겠어요. 그러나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최대한 우리가 성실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성실하다라는 게 뭘까요? 결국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변질되지 않고 한결같이 계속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품이 어떤 걸까요? 하나님의 성품은 동일하시다라는 거예요. 막 이랬다 저랬다 하지 않으시는 거죠. 그래서 약속하신 것을 지키시는 분이고 그 뜻을 이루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가 갖게 되면 하나님의 성품이 성실하다라는 거예요. 성실함. 우리가 그 세상이 그래도 이 지구가 계속 사계절이 있고 우리가 해가 뜨고 지고 낮과 밤이 있고 이 모든 것이 이 우주가 이렇게 규칙적으로 이렇게 운행하는 그 모든 것이요, 예? 그 운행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성실하심이에요. 성실하심. 그 어떤 그 부강교회 김상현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해요. 저 그분이 전도 많이 하시는 분인데 전도를 불신자들 전도 많이 하면은 하나님 살아계신 거 아냐고, 아, 모른다고 그러면 당신 이 지구가 도는 거 아냐고, 그쵸? 예? 근데 도는 거 알아요, 몰라요? 알죠. 이 지구가 도는 게 이게 하나님의 살아계신 거라고. <laughs> 어? 지구가 돌잖아요. 근데 잘 보세요. 지구가 도는데 그냥 돌아요? 여러분 옛날에 과학 시간 배우셨죠? 응? 태양이 있고, 응? 태양이 있고 지구가 도는데 이 지구가 그냥 도는 게 아니라 뭐예요? 자기가 자기가 돌면서 도는 거 아세요? <laughs> 응? 그냥 도는 것도 신기한데 돌면서 돌아요. 근데 잘 보세요. 여러분이, 응? 전도할 때 많이 써먹을 수 있는 거예요. 집에 가서 팽이를 돌려보시라고. 팽이. 팽이 돌면 그게 계속 돌아요? 돌다 서요?
에? 돌다가 서게 돼 있다고요. 왜요? 계속 돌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지구가 돈다니까. 근데 지구가 이게 얼마나 커요, 지구가. 이게 비행기를 타고 돌아도 며칠을 돌아야 될 텐데. 그래서 이 지구가 계속 돈다. 이 어마어마한 땅덩어리가 돈다는 거예요. 이게 생각해 보세요. 이게 과연 자연 발생적으로 그냥 어떻게 도냐 말이에요. 지구가 도는 건 자기가 알아서 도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지구를 뭐예요? 돌리는 거예요. 돌리는 거. <laughs> 아시겠습니까? 이게 계속 규칙적으로 돌다가 서지 않잖아요. 이게 뭐 가끔 가끔 서줘야 되는데, 예? 예. 여러분 뭐 늘 그 얘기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목사님이 재미있는 얘기를 해요. 예? 당신 저기 가끔 어지럽지 않냐고. 가끔 집사님 가끔 어지러울 때 있어요, 없어요? 예? 사모님 가끔 어지러울 때 있어요, 없어요? 어우가 되고 어지럽죠. 우리 김조수 선생님 좀 어지럼증 있으시잖아. 왜 어지러운지 아세요? 지구가 돌기 때문에 어지러운 거예요. 지구가 돌기 때문에. 예? <laughs> 아시겠습니까? 어? 당연한 거라고 어지러운 게. 어? 지구가 도니까 얼마나 어지럽겠어. 계속 도는데. 어, 나 뺑뺑이 한번 타니까 어지럽더라고. <laughs> 놀이터에서. 아, 어지러워요 이게. 우리가 응? 어지러움을 못 느끼는 게 정말 하나님의 은혜지. 아, 이거 지구가 돈다니까, 지구가. 그러니까 여러분, 이 지구가 도는 게 하나님의 성실하심. 이게 규칙적으로 돌잖아요. 규칙적으로. 그리고 이게 돌다가도요, 괜히 그 무슨 영화처럼 그 멍뚱한 거에 막 행성끼리 부딪히고 막 그래봐요. 큰일 나요, 이게. 막, 막 수시로 막 운석이 떨어져 봐요. 그래서 불안해서 살겠어요? <laughs> 그쵸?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말 이게 보호하고 지키지 않으면 이게 뭐, 어? 그 이번에 뭐야, 그 뉴코아 잠원 거기서 불났잖아요. 용접하다가. 아, 그 저희가 늘 자주 가던 곳이거든요. 하여튼 그냥 제가 그쪽에 살 때 맨날 쇼핑하던 곳이고, 어? 고속터미널 가면 늘 거기 들려서 자주 가는 곳인데, 야, 불났다는 얘기 들으니까 참 아찔하더라고. 정말 우리가 하나님이 지키고 보호하지 않으면요, 우리가 이게 쉽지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뭐냐? 하나님이 야, 내가 이만큼 인도했으니까 이제 네가 알아서 하라 얘기를 하나님이 계속 보호하시고 지키신다.
이 하나님의 성실하심. 그래서 우리가 완전하다라는 건 우리도 주님과 같이 뭐예요? 성실하다. 진실하다. 하나님 말씀대로 경건하게 살고자 노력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일을 사람들과 그 미워하는 일을 행하는 것에는 동행하거나 동석하기조차 거부했다. 이것이 그에게 완전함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한 일에는, 하나님이 미워하는 것에는 같이 동행하지 않았다. 악인들과 함께 또 어울리지 않았다. 악인들과 어울리지 않았다. 동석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또 이 다윗의 신앙의 두 번째가 성전을 중심으로 행하였다라는 거예요. 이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를 중심으로 움직였다라는, 교회를 중심으로. 하나님 예배를 중심으로. 미국 같은 데 보면은 가장 좋은 자리에는 교회가 있어요. 교회가. 이 한국이 참 안타까운 게 뭐냐? 제가 이제 우리 성도님들하고 등산, 산을 많이 다니다 보니까 깨달은 게 있어. 좋은 자리에는 다 뭐가 있어요? 절이 있어. 그래가지고요, 제가 진짜 깨달은 게요, 어디 그냥 무슨 산에 절 있잖아요. 그 절을 거기다 차 대고 산책하면 제일 좋아. 야, 왜? 그 절이 있는 자리에요. 산책로가 다 돼 있고요. 그냥 웬만한 연못이 다 돼 있고요. 막, 야, 얼마 전에 그 설악산 갔을 때 그 뒤, 설악산 근처에 그쪽에 뭐 절 있는데요. 야, 그 경치 끝내주더라 그래요. 그 강화도의 고려산 가보면요, 동서남북으로 절이 있어. 딱 백년사, 적석사, 뭐 정년사 막. 근데 다 좋아, 다 좋아. 그러니까 뭐 절은 뭐 수십 년 전에 그냥 뭐 100년도 넘었겠죠. 뭐 하여튼 딱 자리 잡아놔서. 그러니까 우리가 바로 이 하나님의 성전을 중심으로 생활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광이 거하는 곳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바로 성전을 사랑한다. 그래서 이 성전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러니까 뭐 가장 좋은 곳에 교회가 있고 그 교회를 중심으로 사람들이 마을을 만들고 하는 모든 것은 그 교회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한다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8절을 볼까요? 8절 같이 보겠습니다. 8절 시작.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이 말씀. 그래서 다윗의 참 소원이 뭐 재물도 많고 뭐 어마어마한데 성전을 정말 멋있게 짓고 싶은 거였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다윗이 바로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했다. 오늘날로 말하면 뭐예요? 교회예요, 교회. 예배. 하나님의 교회를 내가 사랑했다. 주께서 계신 집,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 예배하는 곳, 하나님 만나는 곳, 기도하는 자리, 그곳을 너무너무 좋아했다. 너무너무 사랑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긍휼을 간구했다라는 것이죠. 위기와 곤경에 처해 있을 때, 어려운 형편에 처해 있을 때 그가 드릴 수 있는 것은 바로 기도였다라는 것이. 그래서 다윗이 많이 했던 기도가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하나님, 다윗이 늘 뭐 재물이 많든 적든 뭐 성공하든 실패하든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나를 긍휼, 쉽게 말하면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겉으로 보일 때 전혀 그런 게 없어 보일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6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니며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하나님 앞에 늘 회개하고 감사하겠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들의 고백은 무엇입니까? 밖에서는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늘 예배할 때는 회개하고, 뭐 큰 죄가 있어서가 아니라 늘 회개한다. 하나님 용서하소서. 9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그러니까 늘 내 영혼을 위해서 기도했다. 내 영혼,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이 잘 돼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뭐 이 땅에서 뭐 열심히 뭐 공부도 해야죠. 또 뭐 우리가 육신적으로도 뭐 아프지 않고 잘 살아야죠. 그러나 가장 큰 축복은 뭐예요? 우리 영혼이 잘 되는, 영혼이 잘 되는. 죄인들, 살인자들, 악한 자들과 함께 어울리지 않게 해달라고. 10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손에 사악함이 있고 그들의 오른손에 뇌물이 가득하다. 그러니까 악한 자들의 손에는요, 사악함이 있고 뇌물이 있고 뭔가 거짓과 악한 것들이 많다. 그러니까 다윗은 아마 제가 볼 땐 그래요. 다윗이 제일 부러워하는 사람이 누굴까요? 어떤 재물이 많은 자일까요? 어떤 뭐 권력이 아니에요. 아마 다윗은 하나님과 친한 자를 제일 부러워했을 것 같아요. 그럼 반대로 다윗이 제일 싫어하는 사람 누구예요? 악한 길을 행하는 자. 막 어떻게 잘 보여서 막 뇌물로 뭔가 해보려고 하는 자. 사악함이 있는 자.
그래서 그들과 함께 어울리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11절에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의 완전함에 행하. 나는, 그러니까 이 말은 뭐예요? 다윗은 나는 나의 길을 가겠다라는 거예요. 어제 수요예배 끝나고 황준현 시의원이 막 전화 가서 부재중으로. 그래서 이분이 또 왜 전화 왔나? <laughs> 요즘 그분이 저를 막 찾아. 그러더니 뭐 얼마 전에 또 시정 연설을 해가서 박원순 시장하고 하는데 그 연설한 거 뭐 목사님 혹시 영상 받았냐, 뭐 문자 받았냐? 아, 못 받았다. 뭐 11월 달에 또 뭐 시정 연설했더라고요. 지난번에 또 저한테 CD 줘가 제가 유튜브에 올려드렸거든요. 그래서 그걸 또 얼마 전에 해가지고 뭐 이번에 뭐 육관문이 뭐예요 그게?
저기 저 아니요.
예? 예? 처리장이에요?
하수 처리장 나가는 길 있잖아요.
하수 처리장. 예, 예.
거기 육감문이야.
나 그래서 육관문이 뭔가 막 육관문이 네, 뭐 동네를 모르니까. 예? 아, 그거
생태공원 빠져나가는
생태공원 그러니까 빠져나가는 길에. 예.
거기에 이제 뭐 그 건축 폐기물 같은 거 많이 처리하고 거기다 그랬잖아요. 너무
그래서 그거를 작년에 시정연설로 하여튼 박원순 시장 두고 막 연설 그 막 신문을 엄청 하더라고요. 하게 해달라. 예, 그래가지고 그 영상 제가 이번에 봤었는데 이번에 또 그래서 어떻게 그거 막 또 잘 됐다고 그래가지고 어제 전화 와가지고 아 도대체 그 제가 그분 그냥 예배 같이 드린 거밖에 없는데 저한테 그래요. 아, 목사님 자기를 어떻게 받길래 그렇게 간증을 시켰냐는 거야. <laughs> 나랑 친하지도 않으면서 어떻게 자기를 시켰냐는 거야. 자기가 지금 그거 하고 나서요 주변에 엄청 인사를 받는데요. 막 다. 근데 저도 인사를 받아요, 내가 이게. 그래서 목사님 무슨 안목이 있으시길래 그거를 자기를 뭐 저 같은 사람을 부르셨습니까? <laughs> 막 이래. 아, 그래서 나는 원래 간증을 좋아한다고. <laughs> 아, 목사님 저 잘 알지도 못하면서 어떻게 이렇게 시켰냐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래서 하여튼 뭐 그래서 결국은 또 언제 하냐. 그래서 제가 그냥 1월 달에 또 합시다. 그래서 1월 달에 해서, 그래서 1월 달에 할 때는 자기가 자기 주변에 사람들 다 데리고 오겠대. <laughs> 그분이 <laughs> 누가 보면 그럼 이번에 할 때는 그냥 현수막을 한 20개 찍어서 강서구에 확 도배를 해버릴까 지금. <laughs> 현수막을 한 20장 걸어놓을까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사전에 구청에다가 이제 제가 구청하고 좀 이제 라인이 생겨가지고, 예, 우리가 미리 이거 할 테니까 이거 절대 이거 현수막 띄지 말라고 <laughs> 사전에 다 압력을 넣어놔가지고. 하여튼 그래서 그래요. 어쨌든 자기를 뭐 어떻게 목사님 알고 간증을 시켰냐고 뭐 그런 것도 아닌데, 근데 보면요, 결국은 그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여러분이 완전함에 행하면 성실하고 하나님 앞에, 그러니까 제가 지난번에도 그 얘기했잖아요. 그 윤종신이라는 가수가 음반을 내고 나서 몇 개월 만에 팔리지도 않고 그냥 확 사장되니까 아, 나는 이런 음악을 하지 않겠다. 이런 음악을 하지 않겠다. 그냥 매달 음반을, 매달 한 곡씩 만들겠다. 그래서 별명이 월간 윤종신이라는 게 뭔가 했더니 월간. 그래서 매달 한 곡씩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켓도 만들고, 그래서 뭐 음반은 CD로 나오진 않지만 계속 음원으로 나오면 사람들이 다 들을 수 있게. 그 말은 뭐냐면 나는 성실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도 홈페이지에 매일 올라가거든요. 설교가 매일 올라가요. 매일. 그러니까 저희가 한 몇 개월 세팅해 놓으니까 이게 뭐 우리가 성실하다는 거예요. 성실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도도요, 매일 전도, 이게 딱 지역을 정하고 매일 전도하면요, 능력이 나타나요. 어떤 구역을 매주 그러니까 일주일에 하루라도, 일주일에 하루, 이렇게 지속적으로. 그러니까 전도의 생명은요, 지속적이에요. 지속적으로. 그러니까 기도도요, 여러분들이요, 지속적으로 하셔야 돼요. 지속적으로 계속 하다 보면은 생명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최선을 다하는 완전함에 행하는 거죠. 마지막 12절에 보겠습니다. 시작. 내 발이 평탄한 데에 섰사오니 무리 가운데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내 발이 평탄한 데에 섰사오니 무리 가운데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평탄한 데서. 그러니까 여러분, 거룩하고 경건한 생활을 노력하고 힘쓸 때에 하나님이 도우시고, 또 하나님이 도우시고 내 발이 평탄한 데에 섰사오니 무리 가운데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완전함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가 딴 게 아니에요. 따라합시다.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셔야 돼요. 하나님 우리를. 그래서 좋은 길로 인도하시고 우리를 더 나은 곳에 하나님의 그 은혜를 베푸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그래서 여러분 이 시편을 보시면서요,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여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그냥 앉으나서나 주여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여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저희 혜긴이가 계속 다니면서 그냥 혼자서 그냥 다니면서 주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 주의 보혈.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실까? 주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 <laughs> 주의 보혈. 여러분이 입술로 그냥 평소에 그냥 길 다니면서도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은혜를 베푸소서. 그냥 아버지 은혜를 베푸소서. 그냥 늘 기도하면 정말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생각지 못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그것을 놓고 기도하셔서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도우셔서, 그래서 결국은 경건한 성도, 기도하는 성도, 하나님의 긍휼을 간구하는 성도는 하나님이 도우신다. 하나님이 능력 주신다. 하나님이 인도하심을 믿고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악한 길로 가지 않게 하시고 내가 감사함으로 오늘 말씀한 것처럼 바로 우리 7절처럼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간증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 사람들은 결국 감사하고 간증하고 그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감사하고 간증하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 감사함으로 간증함으로 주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감사함으로 정말 하나님 우리가 회개함으로 하나님께서 거룩한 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완전한 길로 가게 하시고, 하나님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내 능력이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닮아 성실함으로 하나님 진실함으로 우리가 변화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순간순간 하나님 많은 영향을 받지만 늘 하나님 앞에서 성실함으로 진실함으로 우리가 나아가게 하셔서 하나님의 긍휼을 간구하며 주의 은혜를 간구하게 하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